안녕하세요. 난이랑 화초를 사랑하는 초록입니다. 음, 오늘은 요 미니 호접, 제가 또 미니 호접란을 또 반수경 재배로 만들려고 합니다. 아, 이 아이는 향도 약간 있어요. 너무 예뻐요. 귀엽고 진짜 예쁜데 이 아이 같은 꽃 같은데 얘는 향이 별로 없어요. 핀지 오래돼서 그런지 꽃이. 근데 뿌리가 거의 말라갖고 어, 새 뿌리가 나올라 말라 하는데 저는 이렇게 이렇게 키우니까 제 물 수경 재배보다 잘 못 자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미니 아이들을 다 수경 재배로, 반수경 재배로 돌릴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끄러지는데 요 아이도, 요 아이도 피면 예쁘겠죠. 어, 자주색으로 미니 호접인데요. 미니 호접 제가 너무 좋아합니다. 아, 갔더니 몇 개 있어서 다 달라고 했어요. 몇 개 갖고 왔는데 이 아이도 어, 꽃이 자주색이라 그런지 잎도 자주색이에요. 이 아이는 연한 꽃이라서 잎도 조금 연한 연, 연두색이네요. 이 아이들을 제가 반수경 재배로 또 키우려고 합니다. 음, 자, 털어볼게요. 뿌리를. 오, 어, 뿌리가 저는 이렇게 키우니까 자꾸 과습을 해가지고 이렇게 뿌리가 상해요. 과습을 하더라고요. 근데 수경재배는 뿌리 한두 개만 딱 물에 담가 놓으면 과습, 아, 과습이 상관이 없어요. 스물네 시간 담아 놓으면 너무 잘 자라는, 잘 자라요. 제가 진짜 해보니까, 일 년 동안 해보니까 진짜 잘 자라요. 보통 이렇게 계속 키웠었는데 수경재배에 지금 재미 들려서 계속 이러고 있어요. 어. 뿌리가 정말 몇 개 없네요. 꽃이 나와서 갖고 왔는데 어, 뿌리가 정말 몇 개 없어요. 이럴 수가. 요, 어, 가위로, 요 소독제를 바른 가위로 이렇게 소독해서, 소독해서 자를 겁니다. 음, 이렇게 뿌리가 없을 수가. 꽃대는 어떻게 나왔지? 이렇게 거의 뿌리가 다 상했어요. 다 상했어요. 없는 상태예요. 뿌리가 어, 요 위로, 아, 요 위로 두 개가 올라와서 이렇게 꽃을 올렸나 봐요. 뭐 밑으로 뿌리는 상해서 다 숨을 쉬려고 위로 올라온 것 같아요. 수경재배도 숨 쉬는 애들은 위로 올라와요. 그래서 뿌리 한두 개만 담아 놓으면 진짜 잘 좋아요. 여행 가실 때도 좋고 물 걱정 안 해도 되고, 어, 그게 과습이 아니고 뿌리가 너무 잘 자라더라고요. 제가 몇 번 영상에 올려드렸는데 음, 뿌리가 거의 없어요. 이거 다, 다 쌍했는데 <clears throat> 이것도 아니네. 심, 심이, 심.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조금 뿌리가 이렇게 들어간 뿌리는 딱 두 개 하고 여기 위에 아, 어머머, 몰랐어요. 제가 몰랐는데 어머, 여기에 위로 가지치기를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뿌리가, 뿌리가 난 거예요. 어머, 저는 이렇게 된 줄 모르고 여기 이 한 뿌리에서 이렇게 된 줄 알았는데, 오, 따로 삭이 났어요. 아, 이뻐라. 이 아이를 이렇게 놓고 다 같이 해서 씻을 겁니다. 음, 대도 받쳐놨네. 예. 미니 호접을 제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털어볼게요. 이 아이는 음, 빡빡하네. 뿌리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됐어요. 근데 뿌리가 물을 좀 살짝 젖, 살짝 적셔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미리 적실까? 살짝 적셔놔야 될 것 같아요. 음. 뿌리가 좀 튼실합니다. 이 아이는 좀 튼실해서 그냥 어, 이렇게 쏙쏙 빼고 키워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수경재배를 할 겁니다. 너무 재밌어요. 수경재배. 뿌리 나오는 거 보면 정말 예뻐요. 초록초록하게 나오는데 제가 복란, 아, 뿌리 나온 거를 저쪽에 있네요. 한 번씩 보여드렸는데 이 아이는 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아, 조금 지루하셔도 잠깐 봐주세요. 제가 뿌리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음, 집에서 좀 건강한 아이도 이렇게 수경재배 한번 해보세요. 그 가끔 일, 한 달에 한 번 정도 아니면은 삼 주에 한 번 정도 어, 물을 갈아주시면 됩니다. 물을 갈아주게 되면 혹시 못 갈아줘도 뭐 그 다음에 해도 되고요. 수경재배는 마음 놓고 있어도 됩니다. 뭐 곰팡이 슬었는지 안 슬었는지 그 상태만 조금 보고, 뭐 이 아이는 뿌리가 좀 튼실한 편이에요. 어, 자를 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뭐 이 아이는 튼실해요. 크게 자를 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미니호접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됐고요. 또 하나는 아, 이거 물에 담가 놨었는데 이 아이는 뿌리가, 그래서 제가 저, 음, 이제 일회용 커피잔, 또 물병, 또 유리잔 세 개를 내놓고 어떤 게 어울리는지 앞에 가득 내놨어요. 요 미니 호접이라 커피잔은 조금 클 것 같은데, 어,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요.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 빨리빨리 하면 더 잘 안 되는데 뿌리를 다칠까봐. 음, 시원할 겁니다. 이 뿌리들이 어, 싹 씻어서 수경재배하면 또 전체 아니고 반수경재배 뿌리 살짝 담으니까 키우기가 좋더라고요. 다 돼갑니다. 뿌리가 하나가 이렇게 길었나? 헉, 이건 뭐야? 이렇게 됐어요. 이거 뭐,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아, 심이, 어, 떨어졌어요. 이건 따로 키우면, 아, 이게 몸체가 있네. 제가 이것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뿌리는 살아있으니까 될는지 어쩔는지. 음, 어쩐지 길더라 했다. 여기는, 여기가 상했네. 수경재배를 저는 거의 돌리고 있어가 진짜 많이 해놨어요. 다음에 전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요 아이도 뿌리를 정리하고 제가 수경재배로 삭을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올라올라나. 이게 올, 여기서 삭이 올라오면, 자구가 나오면 기적이에요, 기적. 어, 여기 몸체가 조금은 있어야 되는데 거의 뿌리밖에 없어서 기대를 해보면서 제가 이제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헹구고 깨끗하게 헹궈서 또 이 아이도 물을 못 먹어서 이런지 뿌리가 어떻게 이렇게 과습이었나 또. 제가 저쪽에 흐르는 물에 다시 헹궈 오겠습니다.
이제 깨끗이 씻어왔습니다. 어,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왔어요. 세균 확실하게 씻어왔습니다. 그래서 어, 제일 큰 아이부터 한번 해볼까요? 이 아이가 어울리는 게 어딘지. 일회용 커피잔에 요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더 예쁘게를 요런 유리잔도 있어요. 제가 한번 얹어보고 예쁜 쪽으로. 이게 더 예쁘지 않나요? 유리잔이 이렇게 됐는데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밑에 돌을 안 받쳐도 될 것 같고, 내가 일회용에 돌을 받치려고 몇 개를 돌을 여러 가지 옆에 놔뒀는데 이 아이는 여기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저는 이제 요런 물병도 있는데 뿌리만 살짝 담으면 될 것 같은데 뿌리가 좀 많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안 되겠고, 일회용 커피잔에 이 아이는 돌을 얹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내려가네요. 돌을 얹고 돌을 한 두 개, 두 개 얹어서 뿌리를, 뿌리에 물을 살짝 담가주면 되더라고요. 제가 키워보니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살짝 좀 걸쳐주면 되니까. 음, 뿌리를 예, 조금 잘 해볼까요? 뿌리를 돌에 안 받치게 살짝 쿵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잎이 위로 올라오면 되니까 이렇게 살짝 걸쳤어요. 밑에는 돌을 이렇게 두 개 받쳤어요. 두 개 받치고 이렇게 됐고요. 이번에 마지막 어, 자주색, 자주색 호접란인데 이 아이가 자국 아까 두 개라고 제가 놀, 놀랐는데 어, 어? 떨어졌어요. 방금. 헉, 이렇게 두 개가 생겼어요. 이렇게 뿌리가 있으니까 어, 두 개를 따로따로 해야겠어요. 헉, 그리고 제가 씻고 뭐 하다가 이렇게 꽃이 하나 떨어져 버렸어요. 마음 아파요. 음, 그리고 여기 뿌리 하나가 남아 있고요. 제가 이 아이는 뿌리가 너무 작고 해서 어, 병에다가 살짝 해야 될 것 같아요. 헉, 잎은 너무 예쁜데 삭도 잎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어요. 있는데 물을 물에 담아 놓으면 잘 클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여기 걸쳐 놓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딱 될 것, 되는 것 같아요. 용기를 여러 가지 갖다 놓고 이렇게 병도 갖다 놓고 이렇게 했는데 맞는 걸로 요 아이도 두 개 이제 떨어졌더니 병이 난 것 같아요. 음, 병이 난 것 같아요. 좀 예쁜 병에, 예쁜 똑같은 병에다가 뿌리는 하늘을 보고 숨을 쉬려고 하늘로 올라가고 있어요. 호접란, 미니호접란 너무 예뻐요. 어, 이렇게 올라가는 아이는 올라가고, 어, 뿌리를 뒤로 넘길까? 잎 뒤로 넘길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물을 뿌리 살짝 잠기게끔만 물을 줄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아까 뿌리째로 하나 남았죠. 여기를 음, 커피잔에, 커피잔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넣어 놓고 커피 뚜껑을, 뚜껑을 이렇게 닫아 놓고 제가 따뜻한데 햇살에 한번 둬보겠습니다. 이 아이도 이제, 이제 물을 좀 줘볼게요. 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여기다가 물을 음, 뿌리 살짝 잠기게끔만, 뿌리 일 센티미터 잠기니까 꽃도 잘 나오고 또 과습도 아니고 이렇게 스물네 시간 담아 놓는 거는 뿌리가 잘 나오고 잎도 잘 나오고 제가 키워보니까 진짜 쉬워요. 헉, 수경재배가, 반수경재배가 제일 쉬워요. 그리고 이 아이도 물을 붓겠습니다. 이 아이는 뿌리가 짧아서 음, 음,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됐어요. 성공했고요. 여기도 여기는 돌 위에 살짝만 물이 얹히면 될 것 같아요. 돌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더 예뻐요. 이렇게 자갈돌이 지나가다 예쁜 게 있으면 이렇게 주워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제일 예쁘게 된 아이예요. 유리잔에 해놓으니 확실히 한 번씩 나긴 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여기도 물을 줘야 되겠네.
그래서 뿌리를 세워갖고, 아, 여기 걸쳐 놓으면 되겠다. 뿌리를 어, 여기 커피 뚜껑에 살짝 걸쳐서 안 빠지게 살짝만 걸쳐서 물을, 물을 여기 조금 더 붓고 뿌리만 잠기게끔 붓고 이렇게 하면 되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수경 재배가 다 됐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어, 또 비법 영양제, 천연 영양제는 조금 자라면 넣고요. 천연 영양제 뭐 바나나 물 이런 거는 조금 자라면, 어, 저는, 어, 저번에 써보니까 계피, 계피가루 조금을, 어, 조금 자라는 아이에 조금 물을 이렇게 희석해가 한 방울씩 하니까 정말 뿌리가 잘 자라는데, 지금 이 금방 수경재배한 아이들은 이제 혹시 자극을 받을까봐 제가 원래 쓰는 열 개 들은 물약 있죠? 요런 거. 요 아이를 한 방울씩 뜯기겠습니다. 한 방울씩 떨어뜨릴 거예요. 액을, 요 액을 여기, 요, 요 아이는 좀 연해서 몇 방울 더 해도 별 상관은 없어요. 한두 방울 이렇게. 물이 약간, 약간의 색이 변할 수 있어요. 여기도 조금 살짝 한 방울씩 이렇게 해놓으니까 뿌리가 정말 잘 내려요. 영양이 있나 봐요. 연한 영양이 난에는 괜찮더라고요. 화초에는 조금 약해요, 제가. 네, 이렇게 해서 예쁘게 됐네요. 이렇게 짠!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 해놓으니까 정말 예쁘네요. 반수경재배. 여러분들도 예쁘게 한번 이렇게 반수경재배 한번 해보세요. 정말 키우기도 쉽고 여행 가셔도 상관없고 너무 괜찮은 방법입니다. 예쁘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 다음에 또 새로운 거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록이었습니다. 짠!